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앞전 시간에 제가 스파니엘 영상 올려드렸던 적이 있었죠? 시험장에서 스파니엘 커트가 나오면 자동으로 드라이는 인컬, C컬 드라이가 나올 텐데요. 네, C컬 드라이에서는 우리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스파니엘 커트가 나왔을 때 C컬과 graduation 커트가 나왔을 때 C컬, 이렇게 두 가지로 인컬 드라이가 나올 텐데 둘 다 뿌리서부터 자연스럽게 C컬 형태가 나와야 되긴 하지만 스파니엘 커트가 모발 길이가 더 길잖아요. 그래서 아랫부분, 하단 부분이 조금 더 C컬이 탱글하게 나올 수 있도록 작업하셔야 되고요. 모발이 스파니엘 같은 경우에는 nape 쪽은 짧은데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길어져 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러한 길이는 우리 규정사항에도 보셨다시피 길이에 따른 롤을 선정해서 드라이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파니엘 커트는 롤을 하나로 가지고 드라이 하시는 것보다는 작은 롤 하나랑 큰 롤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하셔가지고 짧은 머리에는 작은 걸로, 긴 거는 큰 걸로 하셔서 전체적으로 윤기 있고 부스스하지 않도록 C컬 드라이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는 크게 변동된 건 없어요. 그렇지만 제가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중간중간에 팁을 넣어드렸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블로킹을 하기 전에 S브러쉬로 먼저 모발 정돈을 하고 꼬리빗으로 블로킹을 타는 걸 추천드리고요. 꼬리빗으로 굳이 하지 않아도 롤브러쉬 끝쪽에 요거를 이용해서 블로킹을 진행하셔도 됩니다. 자, 빗질 먼저 할게요. 올백으로 빗질을 다 해주세요. 자, 저는 먼저 센터 기준으로 해서 총 사 등분으로 진행할 거고요. 제가 작년 드라이 영상은 오 등분으로 진행을 했어요. 네, 굳이 내가 갈라지지 않고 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참고해서 블로킹을 타주시면 되겠고요. 내가 뿌리 부분이 잘 쩍쩍 갈라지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작년 영상에 블로킹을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자, 센터 기준으로 해서 가르마를 먼저 나눠줄게요. 옆으로 왔을 때는 여기 이 폭을 얼마만큼 갈라줘야 되는지 나눠줘야 되는지 헷갈리실 텐데요. 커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커트빗의 반 정도 사이즈로 진행하셔도 괜찮지만 드라이 같은 경우에는 이 롤 부분이 그렇게 긴 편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넓게 블로킹을 타게 되면 드라이 했을 때 머리카락 끝이 다 우수수 떨어지는 경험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각자만의 롤 브랜드가 다를 텐데 롤 크기를 먼저 체크를 하시고 롤 사이즈 폭만큼 맞춰서 블로킹을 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롤 사이즈만큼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나눠서 여기 네 개의 측면의 가운데로 깔끔하게 이렇게 한두 번 꼬아주신 상태에서 손가락을 반대쪽을 넣어서 돌려서 똥머리 타면 좀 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두 번 정도 꼬으신 상태에서 손가락 반대쪽이 들어가서 감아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세요. 자, 다음 뒤에는 센터 기준으로 나눴던 가르마 그대로 반반 나눠서 진행하시면 되겠죠? 자, 스파니엘은 이 nape 단은 길이가 좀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높게 똥머리를 틀게 되면 밑에 있는 머리카락들이 빠지겠죠? 그래서 너무 높게 묶지 마시고 낮은 위치에 핀셋 처리하시면 깔끔하게 블로킹을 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 섹션의 폭은 롤 사이즈 폭만큼 진행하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빗질해서 핀셋 처리 깔끔하게 진행해주세요. 자, 드라이 키기 전에 자, 밑에 nape 단은 여기 폭이 좁죠. 그래서 가르마 가운데로 나눠서 양쪽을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나눈 상태에서 약간 수분감이 있기 때문에 바로 드라이 작업을 하게 되면 눌러붙어서 작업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빗질을 정확히 해준 다음에 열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자, 모발을 잡고 빗질 하실 때 너무 젖어있는 머리인데 롤을 이렇게 바짝 하면서 빗질을 하게 되면 엉킵니다. 가볍게 빗질을 하시고 밑에 단은 뿌리 살릴 필요 없겠죠? 자, 이 상태에서 드라이 열을 줄 때도 너무 요렇게 뿌리 위에 이렇게 직각으로 들어가게 되면 꺾여요. 그래서 살짝 바람은 내 배꼽을 향해서 진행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머리 길이가 짧으니까 한 번에 내려와 줄게요. 한 번에 열 전달 한번 하시고 한 번 더. 두 번째쯤 왔을 때 자, 여기 끝에 있는 모발이 꺾이지 않도록 모발 끝 체크를 한 다음에 손을 잡고 말아줘서 C컬로 진행해서 열 주고 아래 열 주고 빼시면 되겠어요. 자, 볼게요.
자, 열을 충분히 줬다면 이 상태에서 한 이 초간 머무른 다음에 그 자리에서 풀어요. 풀었을 때 모발 끝이 보일 거예요. 이때 굴려주면서 각도를 내려서 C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작업을 해줍니다. 빗질. 자, 이렇게 아랫단이 끝났어요. 요런 방법으로 계속 계속 올라가 줄 건데, 스파니엘은 올라가서 머리가 길, 더 길잖아요. 그러면 긴 부분이 나올 때는 롤 사이즈를 바꿔서 진행하시면 더 좋습니다. 규정에도 길이에 맞게끔 롤을 선정하라고 나와 있어요. 참고하시고 길이에 맞게 롤을 선택하셔서 진행하세요. 그러면 두 번째 단 들어가면 이 정도 폭이 될 거고요. 세 번째 단, 여기 위에는 머리카락이 길기 때문에 롤이 큰 걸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총 네 번에 거쳐서 진행을 할 겁니다. 롤 사이즈 폭만큼. 자, 이제 여기 길이가 되게 이제 넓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하면 좋지만 너무 넓어서 하기 힘드신 분들은 가운데 먼저 진행하고 오른쪽 왼쪽으로 진행하시면 되세요. 여기 모발 끝을 꺾이지 않게 확인을 하고 손을 받치고 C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열을 충분히 줬으면 그 자리에서 빼고 끝에가 보인다 하면 내려서 굴려서 빼줍니다. 자, 얼마만큼 감아야 C컬 모양이 이쁘게 나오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가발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바퀴 정도가 감았을 때 C컬 모양이 나올 텐데 가발은 한 바퀴 반 정도를 감아야 그래도 땡그랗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래듀에이션은 볼륨감 있게 C컬이지만 스파니엘은 끝부분이 조금 더 C컬 모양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 바퀴 반 정도 감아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떤 분들 보면 길이가 이만큼 되게 긴데 롤을 되게 작은 사이즈로 해서 끝까지 감아버리고 C컬 모양 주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풀렀을 때 이렇게 윤기나게 볼륨감이 들어가지 않고 울퉁불퉁 혹은 갈라지거나 끝에가 다 지글지글 되는 상황이 있었을 건데, 그런 분들은 제가 하는 드라이를 보셨을 때 먼저 이렇게 빗질 먼저 정확히 해주세요. 빗질할 때도 낮은 자세로 빗질하지 마시고 두상에 따른 구십 도로 들어서 빗질을 먼저 한두 번 정도 하시고 롤을 안착을 시키잖아요. 그래서 드라이기 줄 때 길이가 짧으면 상관이 없는데 길이가 길다 그러면 열 줄 때 한 번에 계속 끝까지 올려고 하지 마세요. 열 처리가 가운데는 잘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뿌리 부분 한 번 살렸고 그 다음에 잡고 중간에 또 이어서 한 번 더 하고 또 잡고 중간에 이어서 한 번 더 하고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 확인한 다음에 충분하게 열 주고 감아서 열 주고 빼줍니다. 그러면 굉장하게 볼륨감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볼륨감이 이쁘게 형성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손 모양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실 건데요. 손 모양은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잡습니다. 나머지 손가락 세 개는 이렇게 드라이기를 잡겠죠. 자, 이 상태에서 빗질 잡고 빗질 잡고 다음에 열 줄 때도 직각이 아니라 살짝 배꼽 쪽을 향해서 열 전달. 자, 여기서 끊어주고 한 번 더 잡습니다. 자, 그러면 굳이 또 여기 올라갈 필요 없겠죠? 끝난 지점에서 다시 한번 시작. 열 주고 이어서 쭉 와서 여기 부분이 꺾이지 않도록 끝까지 확인하고 열을 충분히 줬다 하면 이렇게 손가락 받치고 말아도 빠지지 않아요. 근데 열을 대충 주고 말면 머리카락 빠지거든요. 어떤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충분하게 열 주고 한 바퀴 반을 감는다. 요것만 잊지 마세요. 자, 그것만 보시면서 드라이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백 부분에서 마지막 단이에요. 저는 이 부분을 왔을 때는 롤을 체인지를 해요. 그래서 제일 두꺼운 걸로 진행을 할 건데요. 여기 마이 구간이죠. 삼각존. 자, 많은 분들이 어, 아무리 볼륨을 살리고 살려도 뿌리 부분이 꺾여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부분은 왜 그런 거냐면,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삼각존이죠. 근데 이 삼각존을 무시를 하고 그냥 이렇게 이제 볼륨감을 줬을 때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 부분이 꺾여요. 그래서 갈라지는 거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작년 영상 보시면 제가 블로킹을 여기 하나 더 타거든요. 그런 분들은 저처럼 하시고, 나는 여기 잘 안 꺾이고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사 등분 나눠서 진행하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저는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부분을 남겨요. 그래서 핀셋 처리하고 여기 따로 여기 따로 드라이 한 다음에 얘 마지막으로 볼륨을 살려줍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팁이 있죠? A라인 모양이기 때문에 롤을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부분만 뿌리가 볼륨이 살고 이런 데는 죽어요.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진행해주세요. 자, 뿌리 충분하게 열 전달하시고 뿌리 먼저 살리고 한번 정리.
자, 요렇게 매끄럽게 진행이 됩니다. 반대쪽. 자, 이렇게 뒤에 완성했고요. 여기 부분 뿌리 살릴게요. 자, 여기는 뿌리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살리는 방법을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예 직각으로 들어주신 다음에 빗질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머리가 굉장히 길죠? 총 세 번 정도 나눠서 드라이 들어갈 거예요. 자, 뿌리 가까이 롤을 세우고 한 번 더. 자, 이렇게 뿌리를 살려서 뒤에 모습 완성했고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쭉 가다가 끝에만 댕강 C컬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C 모양이 나오면서 끝부분이 좀 더 탱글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시면 더 완성도 있게 나옵니다. 음, 마저 옆 사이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옆에도 가장 큰 롤로 진행할 거고요. 총 하나, 둘, 세 번에 나눠서 들어갈 거예요. 살짝 전대각으로 기울어지게 사선으로 진행하면 더 좋겠죠? 앞으로 길어지는 스타일이니까. 자, 우리 옆에 드라이 할 때는 여기 부분 갈라지잖아요. 그래서 옆에 일 센티미터 조금 같이 갖고 와서 진행할게요. 슬라이스를 살짝 전대각으로 길어지게 잡았기 때문에 롤도 이렇게 일자가 아니고 살짝 앞으로 기울어지게 드라이 하시면 앞으로 길어지게 드라이 할 수 있어요.
자, 저는 여기를 숱도 많고 이쪽이 앞쪽으로 쏟아지기 때문에 반을 나눠서 뒤에 있는 머리랑 같이 합쳐서 여기 진행하고 그 다음에 앞에 합니다. 그러면 여기 뿌리 부분이 어디는 꺼지고 어디는 볼륨이 살고 이러한 부분들이 해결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오른쪽 마무리 되었고요. 반대쪽 진행할게요.
자, 이렇게 스파니엘 인컬드라이 완성했는데요. 영상 보시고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